오늘 함께할 영상은 지금까지 밥 프록터 학원과 다른 좀 더 특별한 영상입니다. 대체 어떤 것이 특별할까요? 기존에는 확언을 듣기만 했다면 이번에는 밥 프록터의 확언을 듣고 쓰기까지 같이 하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듣는 것만큼이나 직접 확언을 쓰는 것은 엄청난 에너지를 만듭니다. 직접 쓰는 것은 우리의 잠재의식에 더욱 강력히 각인시켜주기 때문이죠. 특히 그 확언이 밥 프록터의 확언이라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밥 프록터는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 뒤 나는 100만 달러를 소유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직접 썼습니다. 이것을 매일매일 빠짐없이 실천했죠. 그리고 그 확언은 그대로 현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먼저 확언을 말하고 직접 글로 쓸 시간을 드릴 것입니다. 확언을 집중해서 듣고 그 다음 확언을 따라 써보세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꾸준함이 필요할 뿐이죠. 먼저 지금부터 하루에 10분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10분을 1세트로 해서 해보시고요. 적응이 되시면 세트 수를 계속 늘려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여러 소득원을 통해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고 있어 항상 행복하고 감사합니다.